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열두 시 힐링 타임. 칭찬의 미소로 물드는 산곡을 꿈꾸며 창틈으로 스며드는 햇살처럼 소중한 사람에게 따스함을 전하는 칭찬 시그널, 칭찬 우체통에 당신의 목소리를 담아주세요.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하고 싶은 마음 하나가 하지 말아야 할 백 가지 이유를 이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 그 사람 좋아하면 안 되는데. 마음은 눈치 없이 커져만 가고요. 내일 아침에 분명 속 쓰리고 얼굴 붓는다는 걸 알면서도 이 밤에 야식 생각 접는 게 힘이 들죠. 무언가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다짐까지 한다는 건 다시 말하면 그걸 하고 싶은 마음이 그 어떤 마음보다 강력하다는 뜻입니다. 어떤 것에도 반응할 줄도 모르는 밋밋한 상태보다는 뭔가를 열망하는 마음이 반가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애써 누르고 있는 솔직한 마음은 어떤 건지 한번 들여다보시는 건 어떨까요? 누군가에게 감사의 마음 또 칭찬의 마음을 담아 선물하는 시간, 오늘의 칭찬 우체통 한번 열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 팀 일 교구를 섬기고 있는 권오경 권사입니다. 저를 칭찬해준 우리 이혜숙 집사님은 참 맑고 순수하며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주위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 칭찬이 아주 자자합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축복의 가정을 일궈가고 있는 이혜숙 집사님, 저를 칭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칭찬하고 싶은 분은 바로 이진경 권사님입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늘 하나님을 향한 큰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은혜롭습니다. 우리 이진경 권사님의 변함없는 믿음의 모습을 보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고 계실지 넘쳐나는 축복으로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지금처럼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길 기도하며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이 찬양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네, 정말 따스한 마음 가득 담긴 사연이 도착했어요. 오늘의 칭찬 주인공은 바로 이진경 권사님이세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큰 믿음을 지켜가시는 우리 이진경 권사님의 변함없는 믿음을 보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얼마나 기뻐하고 계실지 그 마음이 정말 오롯이 전해집니다. 이진경 권사님, 지금처럼 늘 변함없는 모습으로 건강하게 사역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기쁨 가득한 날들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찬양 선물해 드릴게요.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주님 우리의 삶을 다스리심을 찬양합니다. 에스겔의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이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 우리 목소리 높여 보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어제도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어린 양 예수. 어제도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이제 곧 오실 어린 양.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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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아멘. 오늘 오프닝에서 우리가 애써 누르고 있는 솔직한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봤는데요. 어떤 일을 열렬히 하고 싶은 마음이 가끔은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지만 그 열정 자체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힐링타임 가족 여러분, 이번 기회에 우리가 진정으로 열의를 가지는 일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 일을 할 때의 기쁨과 보람을 상상하면서 더 나은 내일을 위해 한 걸음 내딛어 보는 건 어떨까요? 저마다의 꿈과 열정이 여러분의 삶을 더 밝고 빛나게 하길 소망합니다. 따스함을 나누는 곳, 마음속 울림이 있는 곳, 달콤한 사랑의 향기 가득한 열두 시 힐링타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